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에이치엘비 바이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이제 수급이 오늘 이제 외국인 기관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양매수가, 양매수 들어왔다라고 이제 오십일 점 정도 수급 상태에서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봉 차트상 이거 다 지우고 이렇게 보면 시가가 고가잖아요. 시가가 고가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건 방향을 못 정했다는 얘기예요. 방향을. 그러니까 삼만 사천 원 위에서만 놀, 놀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방향을 못 정했다, 일단 현재 상태에서. 근데 언제든지 지금 위로 튈 준비가 돼 있거든요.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준비가 돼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반대로 이제 아래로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갈지 현재 상태 방향을 계속 못 정하고 있는데 윗방향으로 갈 확률이 조금 더 많다. 윗방향으로. 근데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가 이렇게 감소하고 있잖아요. 이게 한번 이렇게 튀기 시작하면 확 날아갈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분봉 차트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분봉 차트 이게 살짝 베꼈다고 말씀드렸고, N자형 목표치 삼만 칠천, 분봉상 이제 삼만 칠천구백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칠천오백 원이네요. 제가 지금 엑셀판에 잡혀있는 건 삼만 칠천구백 원인데 삼만 칠천구백 원까지 일단 N자형 목표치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분봉상으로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이만 육천이백 원까지 보이는데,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확 빼기에는 일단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 걸 막아야 되니까, 이 추세선 이탈하는 걸 보고 나서 이제 밑으로 빼는 걸 봐야 되니까, 그럼 이제 그때는 이런 N자형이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크게 때리는 요, 요런 N자형이 하나 나오겠네요. 요런 N자형, 요런 N자형. 그러니까 그 점 염두에 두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게 오 분봉이거든요. 근데 어저께 이제 요거 너무 조금해서 그냥 말씀 안 되는데, 요 N자형 목표치가 있다라고 말씀 안 되는데, 일단 요 추세선은 일단 베꼈어요. 요 추세선은 일단 베꼈고, 넘어간 자리가 이 자리니까 이 자리에 이탈을 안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위로 갈 조건이 더 많은 거예요. 위로 갈 조건이. 물론 밑으로 빠진다라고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위로 갈 조건이 더 많다. 그래서 이런 N자형 목표치 줄 확률이 더 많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조그만 N자형이 또 하나 생겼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N자형도 있다. 요 N자형 한 이 정도 가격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 점 항상 염두에 두시고 매매 임하셔라. 그리고 아래로 내려갈 시나리오도 있으니까 일단 이 추세선이 깨지면 이 추세선이 이탈을 하게 되면, 이탈을 하게 되면 rebounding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하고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하고 이 자리. 근데 이 자리를 만약에 <clears throat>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 손절을 먼저 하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 여기까지 일단 빠질 수 있고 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 분 봉상 지금 제일 큰, 이제 가장 큰 N자형은 요거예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 항상 매매. 그러니까 이 종목 자체가 좀 움직임이 좀 느리다거나 아니면 퍼센테이지 변하는 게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안에서 이렇게 노는 종목이면 그냥 이 손절 잡고 가시라는 말씀은 안 될 텐데, 원체 퍼센테이지가 한번 튀기 시작하면 뭐 상한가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갈 수 있고, 밑으로 빠지면 뭐 십 퍼센트 이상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자꾸 분봉상으로 이렇게 읽어드리는 이유가 대응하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대응, 대응. 대응이 답이거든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위로 갈 조건은 지금 되게 많이 갖춰놨어요. 갖춰놨는데 언제든지 빼려고 하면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래서 조심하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위로 갈 조건이 더 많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래로 빼게 되면 손실폭이 커지니까 그 점 이제 조심하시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위로 갈 조건은 충분히 주어졌거든요. 삼십 분 봉이나 오 분 봉이나 충분히 주어졌는데 일봉상에서도 충분히 주어졌, 주어졌어요. 근데 요게 거래량이 자꾸 감소를 하기 때문에 거래량, 거래량 감소하면 지지지 흘러내릴 수 있거든요. 쉽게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고점이 항상 부담스러운 거죠. 이 종목을 읽어줄 때. 그리고 이 종목은 삼만 사천 원 이탈하게 되면 일단 손절 관점으로 보시던가 아니면 비중 조절을 좀 하셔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